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매우 짧은 키로수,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에스유브이 싼타페TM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자동차의 주력 에스유브이죠. 싼타페TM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풍부한 옵션 자랑하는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스마트센스 패키지, 또 내비게이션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도 아주 구성지게 자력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육만 오천 킬로미터. 어, 연비가 굉장히 좋고 실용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구입하신 후에 일 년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어떻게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가장 선호도가 좋은 칼라죠. 마그네틱 포스, 다크 그레이 칼라들 중에서도 가장 진하고 어둡고 아주 세련돼 보이는 그런 다크 그레이 칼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광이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전 차주님이 이 전면부에 아주 작은 붓터치 하나 허용을 안 하셨어요. 신차 때 컨디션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데이라이트 너무 예쁘게 생겼죠. 어, 이 헤드램프까지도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백화 현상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이 벌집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볼륨감 있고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죠. 아주 강인한 인상을 주는 전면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이 차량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이 왓차 영상 보시고 뭐 매일매일 비대면으로 출고가 되고 있는데 어, 항상 감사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가 또 꼼꼼하게 현장에서 받아봤을 때 아, 진짜 왓차 믿고 구입하기 잘했다 딱 생각 들 정도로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아, 새 겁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아주 미세한 붓터치, 뭐 샅샅이 찾아서 다 공지해 드릴게요. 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제가 못 보고 지나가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세히 보여드리잖아요. 저희 왓차는 같이 점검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보시다시피 아주 새 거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내장되어져 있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싼타페 티엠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운전자가 이 차를 백 번 사용하면 백 번 다 쓸 수밖에 없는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애지중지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그 안쪽으로도 보시면 안전을 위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후측방 감지 센서, 티씨에스, 어, 트렁크 버튼 이쪽에 꽉 차 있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시트도 보시면 이게 중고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주름 하나가 없이 정말 신차 컨디션 그대로를 아주 잘 유지를 하면서 너무 깔끔하게 잘 타셨어요. 어, 기분이 다 좋습니다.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당연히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붓터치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터치 방식의 주요 패드고요. 어, 요소수 함께 첨가되는 방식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뒷타이어는 좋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은 새 겁니다. 아주 작은 공지사항 하나도 없어요. 자, 리어로 넘어가 볼게요. 자, 리어 썬팅. 이 중고차 구입하시다 보면 이 썬팅에 기포 올라와서 보기 싫은 경우가 많이 있는데 잘 보셔야 돼요. 이 차량은 완전 A급이고요. 자, 리어 램프도 크랙 같은 거가 있으면 습기 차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도 하나도 없죠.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어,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 대표 에스유브이답게 트렁크 공간 너무너무 여유로운 공간이고요. 어, 사용감이 이 정도예요, 고객님들. 이 전 차주님이 정말 애지중지 깔끔하게 사용을 잘하셨습니다. 어, 안전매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쪽에 공조 시스템 따로 되어져 있고요. 이 옆에도 보시면, 어, 이렇게 이 열을 원터치로 폴딩할 수 있는 그런 버튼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어, 이 열이 이렇게 폴딩이 되죠. 굉장히 편안하죠. 큰 짐을 실으시거나 또 차박을 하실 때 편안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열을 폴딩을 하면 공간이 어마어마해집니다. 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쭉 볼게요. 어, 어, 이게 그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느낌에. 자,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음, 좋습니다. 자, 우측 썬팅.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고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고요. 잠깐만요. 아, 뭐 묻은 겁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어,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셨나 봐요. 원래 중고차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아껴서 사용해도 이 옆에 있는 차가 문을 열면서 새기는 게 문콕 자국이잖아요. 문콕 자국이 하나가 없어요. 어, 깨끗하고 좋습니다. 칼라도 너무 좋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완전 A급. 너무 고지해드릴 거 없어서 요, 요거 한번 봐주실래요? 여기 아주 미세하게 한 오 센티미터 앞에서 봐야 간신히 보일 만한 요 정도의 사용감, 이게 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차 관리 상태가 기가 막힙니다. 아예 그냥 뭐 모래 튀는 흔적도 하나도 지금 이제 공지해드린 게 없어요. 완전 A급 상태고요. 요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저 정호 매니저가 책임질 테니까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 오셔도 그냥 똑같거든요. 편안하게 비대면 받으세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TM 익스클루시브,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 에스유브이 되게 잘 만들죠. 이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예전에는 디젤차가 굉장히 좀 시끄럽고 떨림 좀 심했었잖아요. 당연하듯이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떨림도 거의 없고요. 어, 느낌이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아주 직관성 있고 굉장히 깔끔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야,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뭐 키로수는 뭐 자, 크진 않지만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자연 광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 차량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어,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잘 되어져 있고, 이 차간거리 이게 중요하죠. 앞차와의 이 거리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내가 악셀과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그 앞차 거리에 맞춰서 저절로 따라가 주기 때문에 이 장거리 운전하실 때는 굉장히 편리한 그런 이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좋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싼타페TM 정품 돌출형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이게 팔 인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이즈가 커서 직관성이 좋습니다. 많이 쓰는 메뉴들은 사이드에 빼놔서 사용하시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한번 눌러주시면 전체 화면으로 전환이 되죠. 자, 이 다양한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간략하게 몇 가지만 소개시켜드리면, 자, 휴대폰 안에 있는 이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요거 몰라서 못 쓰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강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어, 요거는 잘 활용을 하셔서 굉장히 자, 장거리 여행 가실 때 좀 편리하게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말고도, 어, 차를 오랫동안 사용 안 하실 때 발레 모드 설정을 해 놓으시면, 어, 이게 다른 사람이 이 차를 운행할 때 이 설정 같은 걸 못 만지게 락이 걸립니다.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몇 월 며칠 뭐 몇 시에 어떻게 사용됐는지 디테일한 정보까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옵션이고요. 이런 거 말고도 블루링크, 뭐 휴대폰으로 차량의 원격 시동뿐만 아니라 이 차량의 모든 기능들을 다 확인하고 컨트롤하고 점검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어, 이게 알뜰하게 잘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니까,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우, 역시 완전 고화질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부터 천천히 봐드릴게요. 중고차 시장에서 흔하진 않지만 정말 전 차주님이 이렇게 병적으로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차, 이런 차가 꿀매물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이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버튼들도 굉장히 크고요. 어, 굉장히 세팅이 잘 돼 있죠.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높은 등급답게 열선 통풍 시트 다 적용되어져 있고요. 요거 핸들 열선이죠. 자, 수납 공간 크게 잘 돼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 두 개, 억스 단자, 시가잭, 휴대폰 충전뿐만 아니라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전, 전자기기들 요즘에 되게 많잖아요. 아주 넉넉하게 충전할 수 있게끔 아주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기어박스 쪽에도 드라이브 모드, 요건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기 때문에 아주 꽉 차 있습니다. 요즘에 텀블러들이 되게 크게 나오는 게 대세라 잘 안 들어가는 그 불편한 차량들도 많은데 이 주먹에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큰 컵홀더 아주 깨끗하게 잘 보관되어져 있고요. 어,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이렇게 스마트키 전 차주님이 두 개 다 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어우, 기분이 좋지 않나요? 뭐 주름도 없이 이게 이천십팔 년도예요, 고객님들 연식이. 아, 너무 좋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먼지 하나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예요, 고객님들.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싼타페 티엠입니다. 자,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전 차주님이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어, 우리 고객님들 뭐 이 차 구입하시면 돈 들어갈 거 없습니다. 그냥 그 전화번호 그거 하나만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티엠 익스클루시브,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지금 저보다 고객님이 보고 계신 시선이 훨씬 더 가깝죠. 아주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고지드릴 게 하나도 없죠. 자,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이 열도 열선 시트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어, 매번 정말 매일매일 제가 리뷰를 하고 있는데 항상 이런 차만 딱 리뷰했으면 좋겠어요.
이천십팔 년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 이렇게 감가도 그 시세에 맞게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이게 주, 대한민국 중형 에스유브이잖아요. 헤드룸, legroom 공간은 그냥 넉넉해요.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이게 다 되기 때문에 이 싼타페 같은 경우는 reclining 기능이 굉장히 뒤로 많이 제껴지죠. 어, 장거리 운행하실 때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이 열에 앉으신 분들도 아주 넉넉하고 편안한 건 물론이고 아주 본인이 원하는 편안한 자세로 뭐 누워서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센터에도 보시면, 어, 이 열 승객들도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맞을 수 있게끔 에어벤트가 굉장히 크게 돼 있고요. 또 수납 공간, 요 밑으로도 유에스비 단자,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어, 실내하고 실외하고 다 합해서 이제 첫 번째 공지 한번 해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어, 이 열에 앉으신 분들이 뭐 이렇게 탁 하고 뭐가 부딪혔는지 아주 살짝 보이시나요? 어, 이 영상으로는 더 잘 보여요. 현장에서 잘 안 보이는데, 어, 이렇게 살짝의 데미지 있다는 점. 이게 답니다, 고객님들. 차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어, 제 지인이 만약에 오늘 에스유브이 하나 구입한다고 하면 전 무조건 이거 일 등이에요. 이거 무조건 첫 번째로 거-, 거래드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들이 뭐 저희, 저는 이미 성능 점검 다 받아서 확인했지만 뭐 엔진, 미션, 소모품 관리, 뭐 오일 관리 이런 것들도 철두철미하게 잘 하시거든요. 이 차 딱 그게 느껴져요. 지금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떨림이나 엔진 소리가 하나도 안 올라옵니다. 너무 좋습니다. 열어보시면 또 이 열에서도 컵홀더, 팔걸이, 어, 잘 되어져 있고요. 너무 좋죠. 어, 밖에 나가서 이 차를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TM 익스클루시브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어, 전 차주님이 아주 애지중지 깔끔하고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삼천사백삼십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풍부한 옵션을 가진 이 싼타페 티엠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백구십만 원, 이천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천만 원 초반대에서 아주 관리 상태가 좋은 에스유브이 하나 구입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도 되게 많잖아요. 뭐 다른 차량은 제가 직접 본 게 아니라 상태가 좋은지 안 좋은지 잘 모르겠지만 이 차량은 저 정호근 매니저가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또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